폭스 제품 언박싱 영상입니다. 호루라기, 초콜릿, 온도 제어기를 소개합니다. 메종키츠네 스웨트셔츠도 함께 언박싱합니다. 5위입니다. 오렌지색 폭스40 클래식 CMG 휘슬 호루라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1% 할인된 7760원에 호각줄까지 포함된 실속 구성입니다. 훌륭한 성능의 호루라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달콤한 행복, 폭스 밀크초콜릿 쿠키 2개. 지금 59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밀크초콜릿과 쿠키의 완벽한 조화. 기분 좋은 간식을 찾는다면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코노텍 FOX-2003SJ 온도 제어기. 믿음직한 성능으로 온도 관리를 책임집니다. 35,200원에 만나보세요. 온도 제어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이 제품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메종키츠네 스피디 폭스 스웨트셔츠. 사랑스러운 폭스 아플리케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아요. 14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. 부드러운 소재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Stone Fox HarperTrophy 제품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귀여운 여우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상품을 44% 할인된 6,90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행복.